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는 시니어 건강티비입니다. 혹시 최근 들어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거나 중요한 약속을 깜빡하는 일이 잦아지셨나요? 혹은 이유 없이 몸이 무겁고 소화가 잘 안 되거나 면역력이 떨어져 잔병치레가 잦아진 것 같아 걱정이신가요? 우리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이러한 신체적, 정신적 변화를 당연하게 받아들이곤 합니다. 하지만 만약 아주 간단하고 맛있는 식재료 하나가 이러한 걱정들을 상당 부분 덜어줄 수 있다면 어떠시겠습니까? 심지어 우리 몸의 노화 시계를 늦추고 더 건강하게 오래 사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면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집중적으로 탐구할 슈퍼푸드는 바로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버섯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버섯을 그저 맛있는 반찬 정도로만 생각하셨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겸손해 보이는 식재료 안에는 우리 뇌를 보호하고 장을 청소하며 세포를 젊게 만드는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버섯이 어떻게 우리 뇌의 강력한 방패가 되고 장내 미생물 생태계의 훌륭한 정원사가 되며 건강한 장수를 위한 스위치를 켤 수 있는지 그 과학적인 근거와 구체적인 팁들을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버섯은 우리 뇌를 위한 최고의 수호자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가장 두려운 질병 중 하나가 바로 알츠하이머병, 즉 치매입니다. 소중한 기억을 잃어간다는 것은 상상만 해도 끔찍한 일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일주일에 단 두 컵 정도의 버섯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이러한 퇴행성 뇌질환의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그 비밀의 열쇠는 에르고티오네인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에 있습니다. 우리 몸은 끊임없이 산화 스트레스라는 공격을 받습니다. 이는 우리 세포를 늙고 병들게 만드는 주범이죠. 특히 우리 뇌는 엄청난 양의 에너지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 산화 스트레스에 매우 취약합니다. 에르고티오네인은 바로 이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우리 뇌세포, 즉 뉴런을 보호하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성분의 가장 놀라운 점은 우리 뇌로 들어가는 물질을 엄격하게 통제하는 혈뇌 장벽을 자유롭게 통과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특별 출입증을 가진 경호원처럼 에르고티오네인은 뇌 속으로 직접 들어가 염증을 억제하고 유해 산소로부터 뉴런이 손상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는 단순히 기억력 감퇴를 막는 것을 넘어 장기적으로 알츠하이머병과 같은 심각한 뇌 질환을 예방하는 데 결정적인 방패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버섯은 우리 장을 위한 완벽한 정원사입니다. 모든 건강은 장에서 시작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최근 의학계에서는 뇌와 장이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장-뇌 축 이론이 핵심 화두입니다. 즉, 장이 건강해야 뇌도 건강할 수 있다는 뜻이죠. 버섯은 바로 이 장 건강을 지키는데 매우 탁월한 식품입니다. 버섯에는 라고 불리는 특별한 종류의 식이섬유가 아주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다당류는 일반적인 탄수화물과는 다릅니다. 우리 몸의 소화효소로는 잘 분해되지 않기 때문에 소화되지 않은 상태로 장 깊은 곳, 즉 대장까지 무사히 도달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곳에서 우리 몸에 유익한 수천억 마리의 장내 미생물, 즉 유익균들의 아주 특별하고 영양가 높은 먹이가 됩니다. 특히 아커만시아 뮤시니필라와 같이 최근 건강한 장수와 체중 조절에 매우 중요하다고 밝혀진 유익균들이 이 버섯 다당류를 정말 좋아합니다. 유익균들이 이 풍부한 먹이를 먹고 튼튼하게 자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 유익균들은 우리 몸의 면역 체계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조절합니다. 즉, 면역력이 강해져 각종 질병에 대한 저항력이 높아집니다. 또한 이들은 장 점막을 튼튼하게 만들어 유해 물질이 혈액으로 스며드는 것을 막아주고 신진대사를 조절하며 심지어 우리가 행복감을 느끼게 하는 세로토닌과 같은 신경전달 물질 생성에도 관여합니다. 결국 버섯을 먹는 것은 우리 장내 정원에 최고급 비료를 뿌려주는 것과 같습니다. 세 번째, 버섯은 건강한 장수의 스위치를 켭니다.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은 우리 모두의 바람일 것입니다. 버섯에는 이를 가능하게 하는 또 하나의 비밀 무기, 스퍼미딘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름이 조금 생소할 수도 있지만 스퍼미딘은 최근 장수 연구 분야에서 가장 주목받는 물질 중 하나입니다. 스퍼미딘의 핵심 기능은 우리 몸의 자가포식, 즉 오토파지 과정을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오토파지란 쉽게 말해 우리 몸의 대청소 또는 세포 재활용 시스템입니다. 우리 몸의 세포들은 시간이 지나면 늙거나 손상되는데 이때 오토파지 시스템이 작동하면 이러한 불필요한 세포 찌꺼기나 손상된 단백질을 분해합니다. 그리고 이를 다시 깨끗한 에너지원이나 새로운 세포를 만드는 재료로 재활용합니다. 이 과정은 세포를 젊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에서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스퍼미딘의 양이 줄어들고 이 오토파지 기능도 함께 약해진다는 것입니다. 청소부가 게을러지면 집안에 쓰레기가 쌓이듯 우리 몸에도 노폐물이 쌓여 노화와 질병이 가속화됩니다. 이때 버섯처럼 스퍼미딘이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강력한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외부에서 스퍼미딘을 보충해주면 마치 게을러진 청소부에게 활력을 불어넣듯 우리 몸의 오토파지 스위치가 다시 온 상태가 됩니다. 이는 손상된 세포가 정리되고 새로운 세포가 활발하게 생성되도록 도와 우리 몸 전체가 더 젊고 활기차게 기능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놀라운 효능을 가진 버섯, 과연 어떤 종류를 먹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물론 대부분의 버섯이 유익하지만 특히 주목해야 할 몇 가지 A-list 버섯들이 있습니다. 첫째는 표고버섯입니다. 우리에게 아주 친숙한 버섯이죠. 표고버섯은 특유의 감칠맛과 풍미가 뛰어날 뿐만 아니라 면역세포의 반응을 향상시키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표고버섯을 햇볕에 잠시 말리면 비타민 디 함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여 뼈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둘째는 노루궁뎅이 버섯입니다. 독특한 생김새만큼이나 특별한 효능을 지녔습니다. 노루궁뎅이 버섯은 똑똑한 버섯이라는 별명처럼 뇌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이 버섯은 뇌유래 신경 영양인자의 생성을 촉진하는데 이 뇌유래 신경 영양자는 새로운 뉴런이 자라나고 연결되는 것을 돕는 말 그대로 뇌의 비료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기억력과 집중력 향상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셋째는 운지버섯입니다. 아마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지만 동양의학에서는 오래전부터 면역 지원을 위해 사용해온 강력한 약용 버섯입니다. 운지버섯에는 앞서 말씀드린 다당류 외에도 플라보노이드나 테르페노이드 같은 수십 종류의 폴리페놀이 농축되어 있습니다. 이는 우리 장내 유익균에게는 최고의 만찬이자 우리 몸의 염증을 줄이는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아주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시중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흰색 양송이버섯에 대해서는 일부 전문가들 사이에서 이견이 있습니다. 특정 전문가들은 이 버섯에 잠재적으로 건강에 유익하지 않은 특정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다고 경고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보다 훨씬 더 중요하고 모든 버섯에 공통으로 적용되는 황금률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버섯은 반드시 익혀 먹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샐러드 등에 버섯을 날것으로 넣어 드시곤 하는데 이는 권장되지 않는 방법입니다. 버섯의 세포벽은 키틴이라는 단단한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어 날것으로 먹으면 앞서 말씀드린 에르고티오네인이나 스퍼미딘 같은 유익한 성분들이 제대로 흡수되기 어렵습니다. 무엇보다 버섯을 가열하고 조리하는 과정은 혹시 모를 미량의 독소나 유해 화합물을 안전하게 중화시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따라서 버섯의 건강상 이점을 최대한 누리고 싶으시다면 꼭 볶거나 찌거나 굽거나 끓여서 익혀 드셔야 합니다. 한 가지 좋은 팁은 버섯을 얇게 썰어 올리브 오일과 허브를 뿌린 뒤 오븐이나 에어프라이어에 구워 버섯칩처럼 만들어 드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버섯 특유의 물컹한 식감을 싫어하는 분들도 바삭하고 맛있게 버섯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정리해 볼까요? 버섯은 단순히 맛있는 식재료를 넘어 우리 몸의 세 가지 핵심 기둥인 뇌, 장, 그리고 세포를 동시에 지켜주는 놀라운 슈퍼푸드입니다. 첫째, 에르고티오네인 성분이 뇌의 방패가 되어 치매 위험을 낮춰줍니다. 둘째, 풍부한 다당류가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면역력을 강화하고 전신 건강을 개선합니다. 셋째, 스퍼미딘 성분이 세포 대청소 시스템인 오토파지를 활성화하여 건강한 장수를 돕습니다. 이 모든 혜택을 누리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식단에 일주일에 한두 컵 익힌 버섯을 꾸준히 추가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여러분의 뇌는 더 명료해지고 장은 더 편안해지며 몸은 더 활기차게 변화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도 여러분의 삶을 더 건강하게 만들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니어 건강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